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이주원 사무국 인턴 기자. 코로나십구 여파로 활기를 띠었던 배달 애플리케이션들의 이용자 수가 눈에 띄게 감소하는 추세이다. 감염병 사태로 집콕 문화가 유행하던 때와는 달리 밖으로 나와 소비하는 사람들이 늘어났기 때문도 있지만 무엇보다 높아진 배달비 탓에 배달 외식을 꺼리는 소비자가 생겨났기 때문이다. 음식값은 그대로여도 배달비가 자꾸 오르니 배달시켜 먹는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음식값이 오른 것과 마찬가지로 느껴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경제적 부담을 느낀 소비자들이 점차 배달앱 시장을 이탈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한국소비자단체협의회 물가감시센터의 배달비 조사 결과를 보면 배달 거리별로 분석한 배달비 현황을 확인할 수 있다. 배달의 민족 일반 주문의 경우 이 킬로미터 미만 최고 배달비는 오백 원이었으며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미만 최고 배달비는 칠천영 원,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 미만 최고 배달비는 팔천영 원이었던 것으로 나타났다. 배달의 민족 배민 일 회 주문은 각각 거리별로 육천영 원, 육사백오십 원, 구천팔십 원으로 최고 배달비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요기요와 쿠팡이츠는 배달의 민족보다는 저렴한 가격대에서 최고 배달비가 형성되어 있었지만 오백 원에서 천영 원 정도의 차이가 날 뿐 비슷한 금액대의 배달비를 가진 것으로 나타났다. 또한 이러한 가격들은 시월 대비 십이월 동일 음식점 배달비 비교 결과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인상된 가격들로 배달비가 점차 인상되고 있음을 느끼고 있는 소비자들의 체감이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배달앱 이용자 수 감소에는 높은 배달비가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지만 최소 주문 금액 지정제도 배달앱 수요를 줄이는 건 마찬가지다. 배달앱에는 대부분 최소 주문 가격이 정해져 있으며 이는 윤리적인 이유로 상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이다. 하지만 점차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는 현재 한국 시장을 볼 때 최소 주문 가격제는 장기적으로 좋은 제도가 되지 못할 것이라 보는 관점도 존재한다. 보통 만 원을 넘는 최소 주문 가격에 맞춰 음식을 주문해도 그 가격에 배달비가 추가되어야 하니 일 인 가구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배달이 부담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배달앱 이용자 수의 감소로 이어지게 될 것이라는 의견이 있다. 통계청은 소비자 물가 지수를 내기 위해 다양한 품목을 조사하지만 통계청이 발표하는 소비자 물가 지수와 소비자들이 직접 느끼는 물가 체감 지수는 종종 다를 수밖에 없다.
소비자들이 자주 소비하는 물건들을 중점적으로 물가를 체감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괴리라고도 볼 수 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이 빠르게 변화해왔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다. 원래 통계청 조사 품목에는 포함되지 않았던 것이 최근 몇 년 새 많이 쓰이게 되었다면 당연히 체감지수와 소비자 물가지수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이러한 측면에서 통계청은 외식 배달비 지수를 개발해서 발표한다는 결정을 내렸다. 기존에는 음식 가격을 조사할 때 매장에서 먹는 소비자가 많으면 매장 가격으로 음식값을 조사하고 배달해 먹는 소비자가 많으면 배달 가격으로 음식값을 조사하는 방법을 사용했지만 이제는 배달비만 따로 떼어내서 조사한다는 방침이다. 음식값이 고정되어 있어도 배달비가 계속 오른다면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외식 물가가 계속 오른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물가지수에 반영하기 위한 조치인 것으로 여겨진다. 통계청은 이달 십일일 이천이십삼 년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확정 및 발표하면서 올해부터 서른아홉 개 외식 조사 대상 품목의 배달비 지수를 공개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소비자 물가 지수와는 별도로 계산된 외식 배달비 지수를 공표함으로써 지금껏 외식 물가 상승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던 통계를 바로잡겠다는 태도로 보인다. 외식 대상 차별 배달 가격 및 매장의 음식 가격을 동시에 조사하여 외식 배달비 현황을 파악하고 이를 분리해서 측정하는 방법을 통해 외식 물가 상승에 기여하는 배달비 관련 항목을 낱낱이 밝히겠다는 의도로 생각된다. 배달은 먹는 사람이 편하게 먹을 수 있게 하고 음식점 점주들이 식당 홀 회전율과 상관없이 손님들을 받을 수 있게 해주었다. 더욱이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집콕 문화가 형성된 한국에서 배달은 하나의 문화로서 견고히 자리 잡게 되었다. 하지만 가파르게 상승하는 배달비로 인해 어느덧 배달을 꺼리게 되는 소비자들이 하나둘 생겨나는 참이다. 이를 위해 통계청도 발벗고 나서서 외식 물가를 조사한다고 공표했지만 오르는 배달비를 잡을 계책은 아직 마련되지 않은 상태이다. 배달 문화가 널리 퍼진 지금 배달 문화가 사양산업의 길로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인 것으로 보인다.